안녕하세요, 김선윤입니다. 자, 오늘은 뭐 주식을 하실 때 나는 왜 항상 물릴까? 좋은 매수 자리가 어디인가? 매수를 했는데 손절 자리는 어디인가? 이거에 대해서 차트를 좀 펼쳐놓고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종목 상담을 매일같이 하다 보면요, 꼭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보면은 간간히 아주 끝바닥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손절 라인이 분명하게 보임에도 불구하고 대응을 안 하세요. 이미 고점에 사놓고 걱정이 되는 거야. 딱 봐도 들어갈 자리는 아닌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죠? 뭐가 있나요? 개인이 매수해서는 절대 안 되는 자리들이 있습니다. 그 자리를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개인들이 매수하기에 좋은 차트의 자리들이 있습니다. 어, 최소한 좀 지켜보자고요. 특별한 거 아닙니다. 뭐 여러 지표들도 있지만 이것만 알고 계신다면은 최소한도로 고점에는 피할 수가 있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안정권에 있는 바닥 자리에서는 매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주가의 고점과 거래량의 상관관계, 그리고 차트의 흐름들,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우리가 빼놓을 수 없겠죠. 항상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바탕으로 한 주가의 바닥 잡기들, 고점의 돌파 자리들, 이런 자리들을 체크를 해야 됩니다. 주식을 사셨다고 해서 저 꼭지에 절대 파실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만 원에 사셨어요. 근데 아주 잠깐 동안 만 오천 원을 찍고 내려왔어요. 그리고 만 삼천 원에 왔어요. 그런데 대다수 투자자분들은 이 생각을 합니다. 아, 만 오천 원에 못 팔았어. 만 삼천 원이야. 어떡하지? 저기 못 갔는데. 야, 기다려볼까? 그러다가 다시 내려옵니다. 만 원까지. 반복의 반복인데요. 이거를 제가 오늘 조금이나마 고쳐드릴게요. 그러니까 영상을 끝까지 한번 봐보세요. 최근에 정말 핫했었던 그런 테마입니다. 원전 테마이기도 하고요. 주가도 정말 많이 올랐었던 그런 테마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기술인데요. 우리 기술의 차트는 올해 오월부터 해서 급등을 시작했고요. 그리고 칠월에도 한 번 더 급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많이 올랐었던 이유는 뭐였습니까? 체코 원전이었는데요. 차트 보면서 설명드려볼게요. 자, 우리 기술 차트인데요. 많은 분들께서 주가가 막 올라가니까 이런 자리 있죠? 이런 자리에서 막 사고 싶으시기도 하고 이런 자리 막 쫓아가고 싶으세요. 근데 자, 여기서 우리가 첫 번째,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절대 사선 안 될 자리 뭡니까? 차트를요, 뒤로 쭉 빼보자고요. 크게 더, 더. 자, 빼보면은 고점이 어떻게 돼 있죠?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있죠. 라인을 그어볼까요? 고점의 꼭대기 자리 약 삼천 원대 초반 자리에 형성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절대 추천드리는 거, 만약에 내가 사려고 했는데 전고점 자리, 그 전고점 자리에 차트가 걸리는 근처 자리가 가면은 뭐다? 일단 쳐다보지 마라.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절대 지켜야 될 첫 번째 원칙입니다. 이 고점으로 올라가는 자리에선 절대 사지 마라. 이것만 지키셔도 우선은 네, 어느 정도 안전성 있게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트는 흥구석유라는 차트인데요. 흥구석유 차트를 보시면은 고점이 어떻게 됩니까? 점차 약간은 그래도 높아져 가는 것을 우리가 이런 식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요. 제일 하단 자리의 라인이 이 자리겠죠. 어느 정도 라인들이 있죠. 여기에 평균적인 라인으로 이런 식으로 그어보자는 거죠. 약 대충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게 아니라면 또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 라인이 있는데요. 바닥 라인이 있죠. 바닥 라인을 이렇게 일자로 그어보자고요. 어떻게 그습니까? 바닥에 끝바닥, 여기 끝바닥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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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했던 라인입니다. 여기를 라인을 긋고요. 이걸 다시 없애버리고 평행하게 라인을 하나 만드세요. 이렇게. 그 다음 라인을 올리는 겁니다. 한 최소한 두세 개의 꼭지 자리가 맞는 자리에다가 올리세요. 그러면 얼추 이 라인이 형성이 되겠죠. 그렇죠? 자, 이 라인이 형성이 되는데 이게 뭘 의미하냐면 차트는 이 밴드에서 움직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구, 이 구간 안에서 차트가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정확하게 우리가 이 꼭대기 자리, 여기 하단 자리와 여기 상단 자리에 딱 맞진 않지만 얼추 이 그림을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보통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기본적인 성향인데요. 그림인데 보시면 매수해선 안 될 자리가 어디인가요? 이 상단의 근처에 오는 자리들에서는 절대 매수라면 안 되는 자리예요. 하단 자리에서는 매수하기가 편한 자리겠죠. 그쵸? 맞죠? 거래량도요. 하단 자리부터 해서 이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터질 때부터. 터질, 터질. 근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이 꼭지 자리에서 정말 많이 사요. 절대 하시면 안 될 자리, 어떤 자리? 라인을 만드세요. 하나, 둘, 요 꼭대기 자리. 편하게 볼 수 있거든요. 자, 우리 기술도 한번 만들어 보죠. 바닥 자리가 여기에 형성이 됐습니다. 여기 형성이 됐죠. 최소 두 개 있으면 됩니다. 라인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그쵸? 그리고요, 평행하게 라인 그어보시고요. 올리세요. 이렇게. 대충 여기 흐름, 요 구간 자체가 바닥에서의 올리고 바닥에서의 올리고 바닥이란 자리죠. 그러니까 우리 기술은 현재 이 구간 자리에서 어떻게 매수가 가능한 구간으로 표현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안전한 구간은 언제입니까? 이 하단 자리에 주가가 올려 세우는 자리겠죠. 항상 이거예요. 이걸 알아주셔야 돼요. 우리는 어디서 사면 안 돼? 절대 사면 안 돼? 이게 여기 자리, 여기 자리. 자, 우리 기술의 짧은 패턴으로 일어나지만 크게 저기서 봤을 때, 멀리서 봤을 때 우리 기술은 저 고점의 자리도 표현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럼 절대 사면 안 되는 자리는 어디예요? 여기도 한번 맞았죠? 여기도 한번 맞았죠? 그렇죠? 삼천 원대 이상 자리는요, 개인들은 절대 대응조차 하시면 안 될 자리라. 이걸 항상 까먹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때 무슨 일이 터졌었어요? 체코 원전 이슈 막바지였잖아요. 기억하시죠? 저때 저러고 나서 관련주들이 다 빠졌습니다. 그런데 저걸 이슈 터지면 더 가는 거 아니야? 먹어보겠다고. 자, 우리나라 시장은요, 이슈 나오면 빠지고요. 이슈가 안 좋게 나와도 더 빠집니다. 그렇죠? 원칙입니다. 이거를 기억하셔야 되고, 왜 괜히 뉴스에 팔아라가 아니에요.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이 기본적인 차트의 내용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기본적인 차트 내용이 일봉상으로도 나와 있지만 분봉상으로도 굉장히 예민합니다. 그걸 꼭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도 많이 답답한 게 뭐냐면, 방송에서 이거를 상담을 하시는데 상당수 분들이 고점에 물려 계세요. 자, 기본적으로 얘기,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뭐가 있나요? 코덱스에서 레버리지 인버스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인버스는 절대 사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립니다. 왜 그러하죠? 우리 개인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뭔가요? 물량에서요, 그거를 손절을 못 하십니다. 그렇죠? 그리고 매수가가 오면은 매도를 하는데 인버스의 특징상, 특징상 한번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그 매수가까지 오질 못합니다. 왜요? 지수는 어차피 계속 올라가니까. 반대로 레버리지는 매수하시더라도 어떻게 됩니까? 결국 지수는 올라가니까 수익이 나겠죠. 기다리고 기다리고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거기에 단가를 낮추신다고 물을 타신단 말이에요. 개인들은 기본적으로. 근데 레버리지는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인버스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 인버스는 개인이 하시면 안 됩니다. 단타를 하신다면 모르겠지만 한번 물리시고 손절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하시고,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이라면은 절대 레버리지, 어, 인버스 하지 마라. 근데 종목들도 마찬가지예요. 종목들도 방금 보셨다시피 하나하나 기억하세요. 전고점에 딱 걸려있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내가 만약에 종목을 사려고 하는데 우리 기술처럼 우선은 평행 라인으로 봤을 때 내가 사려고 하는 라인을 동그라미를 그으시고 선을 하나 그으세요. 삼천 원 라인에 이렇게 그으세요. 그 다음에 차트를 쫙 당기는 겁니다. 여기 버튼을 누르면 뒤로 더 가죠. 그렇죠? 요 버튼 누르면 더 가요. 키움증권으로. 네. 근데 사려고 하는 라인이 여기였잖아요. 근데 이게 걸려있어. 아, 걸려있다 이러면은 뭐다? 아, 사면 안 되겠구나. 요 방법이 있고, 바닥 라인이 여기 라인들이죠. 이 라인들을 선을 그으세요. 평행하게. 그리고 또 이 라인과 평행한 선 하나 더 만드세요. 그리고 라인을 올리세요. 고점에 얼추 둘 다 걸리도록. 그럼 여기가 뭐예요? 고점 라인이라. 근데 우리 기술은 그 두 자리가 삼천 원대 위에 다 걸렸어요. 그렇죠? 여기 보시면 이거 사야 될 자리인가요? 아, 절대 아마. 하단 자리 왔으니까 사야 될 자리인가요? 그것도 아직 아니에요. 왜? 확인해야 돼요. 물론 이 전저점 자리도 좋은 자리겠지만 가장 안전한 자리는 돌려 세우는 자리가 가장 안전하긴 합니다. 근데 우선 여기서 봐야 될 게 뭐예요? 이슈가 붙는지 안 붙는지 체크해야겠죠. 우리 기술은 여기 고점에서 이슈가 다 끝났다. 새롭게 이슈가 터질 때까지 시간이 걸린다. 이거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핵심은 이겁니다. 그래서 다음에 종목을 매수하실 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제발 절대 고점에서 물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제가 또 바닥을 잡는 것부터 시작해서 또 하나 분봉상으로 대응을 하실 때도 꼭 보셔야 될 내용들도 설명을 드릴 거니까 잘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